1, 2, 3.
직장인을 위한 나노 입자 공감 스토리.
직장인 탐구생활.
5240번님이 다영아 올해 벚꽃은 누구랑 보러 가실 건가요? 크크크 하셨는데, 자, 수요일엔 다정한 다영씨 수다요정 오빠야 오빠야 배오빠야 SBS 김다영 아나운서 어서 오세요.
점점 발전하시네요.
<laughs> 어떻게 발전을 했죠?
<laughs> 직설적으로. <laughs>
대놓고
예. 처음에는 약간 조심하시더니 아 맞아, 맞아.
약간 눈치도 좀 보고 쭈뼛쭈뼛하고 처음엔 이랬죠.
이제 막 하시네 막.
듣고 있어요?
아 맞아.
뭘요? 아니요. 밤이라 못 들으시나? 막 이랬는데 오빠야 배오빠야 배오빠야 이제 대놓고
<laughs> 지금 듣고 있냐고 지금은. 노래 하나 내시겠어요. <laughs>
아 따르릉에 따르릉 따르릉 내가 네 배오빠야를 넣어야 되겠어요.
아.
아니 어쨌든 뭐 답이 좀 약간 정해지는 느낌 같긴 한데 올해 벚꽃.
네. 아 답 안 정해져 있을걸요?
아 그래요? 왜요?
예. 저 아마 혼자 갈 것 같은데.
왜요?
바쁘시더라고요.
그렇게 바빠요?
주말마다 그렇게 출장을 가시고 이렇게 바쁘시더라고요.
지금?
예.
그럼 주중 데이트를 하신다는 말씀인가요?
주중에도 또 계속 일하잖아요, 뉴스하고 저도. 만나질 못해요, 만나질.
싸웠어요?
아니요. 싸우면 안 되죠. 잘 지내고 있어요.
아 그래요? 전화 통화로? 화상으로?
<laughs> 아니 근데 저도 매년 매년 벚꽃 시즌마다 그렇게 주말 근무를 해요. 그래서 그 저기 안양천 벚꽃길 아세요?
예.
저기 너무 예뻐요.
아, 근처를 참 활용을 안 했는데 근처를 가야 되군요.
근처가 너무 좋아요. 여의도는 막 벚꽃 반 사람 반 이러잖아요. 저긴 아직 안 알려져 가지고 너무 예쁜데 사람이 없어.
올해 안양천이 붐비겠군요.
매년, 매년 가야 되는데 사실 저만 알고 싶어서 알려드릴까 말까 항상 생각은 하지만 네 나눠드립니다.
아닙니다. 여러분 올해 안양천을 활용하시고.
네.
이두영님이 다영아 오늘 올림픽 중계 패션인가요?
아 어.
너무 잘 어울려요.
약간 <laughs> 예.
톤이 약간 그죠?
여기 올림픽 마크 하나 있으면은 네.
오늘 약간 여러분 정장 수트 느낌인데요. 잘 어울리죠?
음.
윤지혜님이 다영 아나의 미모는 오늘도 열일하는데 제 미모는 어디서 무엇 하고 있는 걸까요? 어서 돌아와.
돌아와, 돌아와.
<laughs> 이연실님이 배 오빠야 배 아파야 배 오빠야 배 아파야 라임까지도 이렇게 해주셨는데, 자 좋습니다.
아파요.
그럼 오늘도 김다영 아나운서와 직장인 탐구생활 해봐야죠. 다영아 오늘 함께할 트렌드는 뭐죠?
오늘의 트렌드 키워드는요.
밥 잘 사주는 예쁜 회사입니다. 철가루 이학찬 님이 보내주셨습니다. 요즘 직장인들이 가장 선호한다는 복지는요. 재택근무보다 상여금보다 바로바로 구내식당이 있는 회사라고 합니다.
와, 구내식당. 사실 SBS 구내식당 사실 또 좋으니까 그렇게 하는데 이게 왜일까요?
너무 맛있죠. 일단 물가가 너무 높잖아요.
그렇죠.
직장인들 식비 부담이 커지면서 구내식당이 사내복지 핵심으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철업디도 우리 SBS 구내식당 조식 매니아시잖아요. 어떻게 공감 좀 하시나요?
그렇죠. 사실은 저는 이제 뭐 직장인이 아니다 보니까 사실 저는 프리랜서고 SBS는 사실 이제 DJ를 역할을 하다 보니까 PD님께서 어떻게 보면 사주시는 거죠, 사실. 저의 PD님의 복지로 그래 너 우리 라디오 우리를 빛내주니까 내가 네 밥 사줄게죠, 어떻게 보면.
네, 밥은 사줄게.
밥 한 끼를. 근데 이제 우리 프로그램의 진행비가 있겠죠.
네.
거기에 이제 아마 저를 사줄 거예요. 그래서 제가 너무 긴 얘기를 하는 것 같아요.
되게 디테일하게 들어가고 있는 것 같은데 오늘 배가 많이 고프신가 봐요.
<laughs> 아니 어쨌든 그래서 배고파요.
<laughs>
그래서 저는 사실 구내식당을 잘 활용을 하는데 맞아 사내 복지로서 진짜 와, 구내식당 이렇게 왜 비싸죠, 그죠? 어쨌든 여러분 SBS 구내식당은 진짜 저는 이제 좋으니까 너무 좋죠.
<laughs> 네, 직장인은 아니지만 그래도 이 구내식당을 이용해 볼 수 있는 그
아, 요거를 제 입으로 좀 하게 그러니까 요거를 좀 얘기 좀 해주시면 어때요?
<laughs> 피디님께서 아유, 철업디는 매일 커피를 사주니까 감사 감사 이렇게 또 대답을 해주셨어요.
예. 참 미담이 많이 안 퍼져서 그렇긴 한데, 예. 이제 요거는 우리 저희 회사 또 미스틱 경비로 이것도 우리 회사도 또 띄워줘야 되니까.
제가 해드릴게요. <laughs> 회사 대 회사의 만남이네요.
SBS 대 미스틱의 대결이군요. <laughs> 자, 그럼 더 자세한 내용은 관련 기사로 확인해보죠. 키워드 제보해주신 학찬님께 <laughs> 백화점 상품권 보내드리면서 다영 하나가 더 자세히 알려줄 오늘의 트렌드 키워드 밥 잘 사주는 예쁜 회사입니다. 음악 주세요.
고물가로 인해 직장인들의 식비 부담이 커지면서 구내식당이 사내복지의 핵심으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얼마 전 직장인 1000여 명을 대상으로 직장인 점심시간 및 구내식당 관련 인식조사를 실시했는데요. 결과에 따르면 직장인 92.4%는 직장 생활에 구내식당이 필요하다고 응답했으며 74.1%는 식사 관련 복지는 필수라고 강조했습니다. 직장인 10명 중 7명은 구내식당이 있는 직장을 선호한다는 결과인데요. 이처럼 구내식당은 단순한 복지를 넘어 직장인들에게는 없어선 안 될 생활 편의시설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구내식당이 제공하는 혜택 중 가장 큰 장점은 식비 절감입니다. 설문 응답자의 반 정도가 구내식당 이용 이유로 식비를 아낄 수 있어서를 꼽았는데, 이는 외식 물가 상승에 부담을 느낀 직장인들이 식비를 아낄 기회를 제공받고 있다는 점에서 매우 만족하는 요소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구내식당이 있다고 해서 그게 다는 아니죠. 수요 증가와 함께 품질에 대한 중요성도 커지고 있는데요. 구내식당의 음식 품질이 직원의 행복에 영향을 미친다는 응답이 76%로 만약 구내식당의 퀄리티가 보장되지 않는다면 이용을 안 하게 돼서 없는 것만 못하다고 답했습니다. 이는 구내식당이 제공하는 식사의 품질과 메뉴 다양성, 그리고 음식의 맛 등이 직장인의 만족도를 크게 좌지우지한다는 걸 의미합니다. 이상 직장인 트렌드였습니다.
Double check for double meanings. I'm a man who's got
자, 마지막 말미쯤에 나오는 문자. 맛없는 구내식당은 없는 것만 못하다. 아, 사실 직장인들의 가장 큰 낙 중 하나가 점심시간이죠.
그렇죠, 그렇죠. 한 끼 한 끼가 얼마나 소중한데요.
그쵸, 그쵸. 아무리 가격이 싸도 맛없는 점심 먹고 나면 뭐 일할 의욕도 안 생기고 그럴 것 같잖아요.
그리고 왜 그 메뉴만 봐도 힘나는 거 있지 않아요? 학교 다닐 때도 아침부터 일단은 그 식단표 보고 약간 아침부터 설레잖아요.
뛰어가잖아요. 예. 아, 그럼요, 그럼요.
맛있는 거 나오는 날은.
예.
직장인들도 크게 다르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메뉴가 사실 두 개 있으면 이렇게 막 나뉘잖아요. 나 저거 먹을래, 저거 먹을래. 이제 그 낙일 텐데.
맞아요, 맞아요.
자, 그러면 우리 문자 좀 볼게요. 박수경 님이
구내식당 부러워. 매일 뭐 먹을까 고민도 피곤하니까요. 나도 조구 반찬 좋아해요. 구내식당에서 생선 먹고 싶다.
그치. 아,
생선은 생각보다 또 구내식당 아니면 도시에서 그렇게 점심 메뉴 우리 생선구이 먹을까 이렇게 잘 안 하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생각보다 구내식당에서 또 약간 반가운 메뉴 중에 하나가 생선구이인 것 같아요, 저는.
그래서 생선구이집이 은근히 많이 없고 있는 집이 인기 많잖아요. 줄 서서 먹고 하죠.
맞아요, 맞아요. 맛있게 하기가 또 쉽지가 않아요.
예. 사실 그래서 여러분 SBS 구내식당 저는 인기 있는 이유가 달걀 후라이예요. 그죠?
<laughs> 맞아, 맞아.
달걀 후라이 사실 아침에 누가 달걀 후라이 그 두세 개씩 구워주고 해요.
귀찮잖아요.
김미영님이
제가 우리 회사 구내식당 영양사랍니다. 다들 저보고 장금이라고 대장금이 따로 없다고 난리 난리.
그러니까
아, 정말 진짜 김명 팀장님. 네. <laughs> 팀장님이신지 아니신지 모르겠지만 영양사님 잘 부탁드립니다.
김미영 팀장님. 저도 영양사분하고 항상 인사 또 드리면서 우리 밥 먹곤 하는데 성현미님도
네. 저희 어머니도 화성에 있는 제약회사에서 구내식당 하셨었는데요. 1인당 식비를 10,000원이나 책정해줘서 메뉴가 진짜 빵빵했어요. 다들 좋아해서 이직률도 매우 낮은 회사였어요. 와, 이직률에도 영향을 미치는. 와, 중요하죠.
점심 식사 구내식당 메뉴 중요하죠.
중요하죠. 네.
박민수님.
저랑 친한 친구들끼리는 식당에 뭐 나왔는지 매일 각자 인증샷 찍어서 보내줘요. 은근 서로 견제하면서 자랑하죠. 아, 오늘 우리 회사 메뉴는 이거다.
그럴 수 있지.
저거다.
그렇지, 그렇지. 니네들 건 뭐야? 이러면서 사진 보내봐.
승패가 갈릴 것 같아요, 이거는.
장의진님이
철업디는 커피 잘 사주는 그냥 오빠구나. <laughs>
김오빠, 김오빠.
김오빠.
예. 자, 그러면 오늘 집중 트렌드가 밥 잘 사주는 예쁜 회사잖아요. 다영아 오늘 뭐를 준비해 오셨을까요?
자, 오늘은 삼행시가 아니고요.
네.
철업디를 긴장시키는 삼행시가 아니고요. 문자를 받아보겠습니다. 자, 주제는 내 입의 꿀맛 레전드 구내식당 메뉴입니다.
꿀맛.
지금까지 먹어봤던 구내식당 메뉴 중에서 너무너무 맛있어서 잊지 못하는 한 끼 뭐였는지 입에 침이 고이도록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아, 진짜 뭐 저는 달걀 후라이를 SBS 늘 어떤 시그니처처럼 제가 얘기를 하는데, 오, 아, 오늘 진짜 계속 우리 아마 문자 받으면 진짜 꼬르륵 꼬르륵 소리가 좀 날 것 같죠?
네.
지금 만약에 철파엠을 듣는 영양사 쌤이 계시다면 지금 뭐 점심 지금쯤이 아마 조식은 나갔을 거고 지금 이제 점심에도 준비죠.
나가고 있고 이제. 맞아요, 맞아요.
그죠? 지금 아마 식단 구성에도 엄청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샵 1077 짧은 문자 50원, 긴 문자 100원, 고릴라는 무료입니다. 소개되신 모든 분께 기능성 크림 보내드릴게요. 자, 다영아 노래 오늘 추천곡은 뭐죠?
오늘은 우리 서울의 벚꽃 개화 시기가 4월 1일이라고 하더라고요.
얼마 안 남았는데 다음 주네요.
네, 이제 그때 되면 이제 벚꽃 노래 너무 많이 나올 것 같아서 저는 좀 한 발 빨리 <laughs> 벚꽃 노래 가져왔습니다. 버스커 버스커의 꽃송이가.
배드민턴 치자고 꼬셔. 커피 한잔 하자고 불러. 동네 한번 걷자고 꼬셔. 넌 한 번도 그래 안 된다는 말이 없었지. 꽃송이가 꽃송이가 그래 그래 피었네. 꽃송이가 꽃송이가 그 꽃 한 송이가 그래 그래 피었구나. 거리의 사람들 수많은 사람들 그 길의 사람들 그래 나는 내게 얼마만큼 특별한 건지 그게 어려운 거야. 그게 어려운 거라. 그게 어려운 거야. 맛있는 거 먹자고 꼬셔. 영화 보러 가자고 불러. 단대 호수 걷자고 꼬셔. 넌 한 번도 그래 안 된다는 말이 없었지. 꽃송이가 꽃송이가 그래 그래 피었네. 꽃송이가 꽃송이가 그 꽃 한 송이가 그래 그래 피었구나. 거리의 사람들 수많은 사람들 그 길의 사람들 그래 나는 내게 얼마만큼 특별한 건지 그게 어려운 거야. 그게 어려운 거라. 그게 어려운 거야. 좋아 좋아 하모니카 솔로.
꽃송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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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그래 피었네. 꽃송이가 꽃송이가 그 꽃 한 송이가 그래 그래 피었구나. 거리의 사람들, 수많은 사람들, 그 길의 사람들, 그래 나는 내게 얼마만큼 특별한 건지. 그게 어려운 거야. 그게 어려운 거라. 그게 어려운 거야.
꽃송이가 듣고 왔습니다. 오, 자, 좋습니다, 좋습니다. SBS 수다의 요정 김다영 아나운서 함께하고 있습니다. 오늘 집중 트렌드 주제가 밥 잘 사주는 예쁜 회사잖아요.
네.
네, 입에 꿀맛 레전드 구내식당 메뉴로 문자를 받고 있는데 지금 듣고 계신 영양사 철가루들 되게 많으세요 지금.
오, 직접 오.
문자가 직접 많이 왔어요. 오늘도 일단 우리가 응원해드리면서 저희가 문자 소개해드리고 들으시면서 메뉴 짤 때 진짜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네요.
와. <laughs> 네, 전매추, 전매추. <laughs> 자, 김지혜님, 회사 다닐 때 오렌지 치킨이 나왔어요.
자, 쭉쭉 볼까요 그러면? 어?
이름만 듣고 진짜 이상하겠다 했는데 너무 맛있어서 밥 받는 곳까지 가득 싸서 먹었어요. 단짠의 정석이었습니다. 아, 그 반찬 그쪽 말고 왜 밥 받는 쪽이 되게 크잖아요. 거기다가 담아서 드셨나 봐요.
그렇죠.
와, 오렌지 치킨.
아.
오.
사실 치킨을 여러 종류가 많이 먹어봤을 거 아니에요. 마늘 치킨 등등 하다가 오렌지 치킨 했는데 뭐 엄마들 단짠 단짠.
좀 새로운데?
아.
약간 과일 탕수육처럼 상큼한 튀김 요런 느낌일 것 같아요. 맛있겠다.
나도 도전을 한번 해보고 싶다.
저도.
8318?
제가 영양사 때 복날에 원기 회복하시라고 미꾸라지를 직접 300마리를 갈아서 뼈 안 씹히게 1박 2일을 작업했던 기억이 있어요.
박수.
직원분들 너무 맛있게 잘 드셔주셨고 그날 아이까지 생겼다는 직원분이 있어서 회사에 칭찬이 자자했습니다.
아. 아이.
와, 이거 정말 직원 만족도 최상인데요.
<laughs> 그날 밤에 아, 우리 아이 생겼어.
이야, 이야, 박수 드립니다.
야, 일할 맛이 나지.
<laughs>
진짜 1박 2일 동안 가셨다는 거에 대해서는 진짜 나 한번 갈아봤거든요.
와.
미꾸라지 받아가지고 진짜 뭐 삶아가지고 이렇게 하면 했는데 1박 2일까지는 아니고 한 4-5시간 걸리더라고요.
진짜요? 생 미꾸라지? 오. <gasps> 이거 정말 정성이에요.
할 일이 아니에요. 할 일이 아니에요. 진짜.
와, 너무 대단하시다.
에, 잘했어, 잘했어.
오.
0735.
초밥 플래터가 나온 적이 있어요.
아!
곁들임으로 우동이랑 모밀까지 나왔고요. 후식은 타다키 크래커였답니다. 이거 거의 코스 요리 아니에요?
와, 이렇게 일식으로.
이름이 딱 거기 메뉴판에 초밥 플래터 딱 써 있어. 얼마나 두근거려요, 그쵸?
그쵸, 그쵸.
<gasps> 이야, 멋있다.
그러니까 한식 먹다가 뭐 중식 나오는 날인데 어느 날 일식 나왔다는 느낌이니까 좋은데요.
일식 쉽지 않은데요. 네.
2594.
재작년 학교 급식에 랍스터가 나온 적 있어요.
아!
광덕고 만세! 와, 광덕고등학교.
학교 이름까지. 와, 랍스타까지요.
랍스터, 야, 요즘 장난 아니네요, 진짜.
야, 그러니까 비용 많이 들었겠다 학교에서.
야.
1291.
듣고 있는 영양사 1인입니다. 저희는 어제 직접 담은 열무김치로 봄나물 보리비빔밥 했더니 난리 났더라고요.
아, 그치.
모든 영양사 선생님들 화이팅입니다. 와.
아유, 예, 김치 또 직접까지 담그시고 고생 많다.
또 제철 봄나물. 이야, 이거 향긋하겠네요, 진짜.
봄에 봄에 난리다. 아, 영양선생님도 고생 많으십니다. 자, 우리 그리고 또 최진경님이
학교 식당 메뉴 중에 짬뽕밥 정말 끝내줬어요. 웬만한 중식당 저리 가라 할 맛. 2,000원에 즐겼던 그때로 돌아가고 싶네요. 아, 이게 또 우리 학식이라 그래서 대학생 때 또 학식 있잖아요. 구내식당 말고. 이야.
학식 학교 앞에 옛날에 얼마 할 때까지 먹어봤어요?
저 그래도 한 2,500원, 3,000원? 3,500원. 막 그 치즈 돈가스 3,500원이었던 것 같아요.
아, 그때였구나. 나는 거의 1,500원 할 때.
더 비쌌나? 1,500원?
네.
<gasps>
93년도였으니까.
네.
네. 김주영님이 제 대학교 동기 언니가 SBS 구내식당에서 영양사 했었는데 그래도 철업 뒤 조식 요정이라고 했던 기억이 나네요.
<laughs> 진짜 오래됐. 아, 언제부터였던 거예요?
크크크. 아, 주영님 진짜.
<laughs> 오래됐다.
그러니까요. 모두 기능성 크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방송 끝나고 선곡표 한번 확인해 주시고, 자, 직장인 트렌드는 이렇게 정리하고요. 자, 2025년 3월의 마지막 직장연애 보고서 만나봐야죠.
오. 자, 8756번님이 다영아 솔로의 세계를 떠나신다니 너무 서운해요. 커플의 기운 나한테도 줘라 줘 하셨습니다.
자, 솔로의 세계 얼마 안 남았죠? 몇 주 남았죠?
한 달 정도 남은 것 같아요.
그럼 247번째 직장연애 보고서 바로 만나볼까요? 직장연애 보고서 제247장.
홈런 8개 쳤으니까 소원도 8개 맞죠? 자, 오늘 사과가 달아요. 답니다.
사과 5개에 10,000원?
네, 지금 바로 하시면 제가 하나 더 드릴게요. <laughs>
아유, 싹싹하기도 하지. 그래요. 저 10,000원어치 줘봐. <laughs>
식자재 마트에 입사한 후 청과 코너를 맡게 됐습니다. 사람들을 상대하는 서비스직이 쉬운 건 아니었지만 그래도 열심히 웃으면서 맡은 바 할 일을 잘하고 있었는데 딱 한 명 저에게 태클을 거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다영씨, 이게 뭐죠?
네? 뭐가요?
청과식품은 신선도 유지, 온도 관리, 유통기한, 품질 관리, 그리고 먹고픈 마음이 들게 진열에 제일 신경을 써야 합니다. 삐뚤빼뚤 이렇게 놓으면 오던 손님도 도망가지 않을까요?
아, 죄송해요. 아, 방금 전에 손님이 큰 거 골라가신다고 다 헤집어놔서.
그 말인즉슨 손님이 직접 고르는데 보고만 있었다는 건가요?
네? 아, 아니 그게...
눈썰미가 없으면 말이라도 예쁘게 하셔야죠. 손님께 직접 골라보세요 보단 말이라도 골라드릴까요? 그건 낫지 않을까요?
아, 네. 죄송합니다.
본사에서 새로운 팀장이 어찌나 깐깐하게 굴던지 그만둬야 하는 생각까지 들었는데요. 하지만 제 성격상 또 이렇게 물러나는 건 용납이 안 됐습니다. 하, 그래, 뭐 해보자 해봐. 내가 누군데. 나 김다영이야. 사람 아주 물러보고 치, 다 죽었어 진짜. 저는 다음 날부터 확성기로 손님을 끌기 시작했습니다. 자, 날이면 날마다 오는 과일이 아니죠. 자연산소, 과즙 팡팡. 맛없으면 반품하시고 맛있으면 가족, 남친, 여친, 선생님, 사장님 모두 모시고 오세요. 자, 싱싱 과일입니다. 내 몸도 싱싱, 가족도 싱싱. 싱싱 먹어라. 싱싱 먹어라.
와, 아니 저기 다영 씨, 이렇게까지.
아, 팀장님 오셨어요?
아니 네, 그 확성기 그 싱싱 와, 아니 저 김연아 댄스까지 아 너무 열심히 하시네요.
뭐 제가 맡은 일이니까요.
<laughs> 아, 네, 아, 고마워요. 저 위에 다 빼뜨리지 않고 보고 할게요.
창피함을 꾹 참으니 손님과 매출이 급상승했고요. 팀장님이 본사에 보고까지 잘 해주신 덕에 저는 회사에서 특별 상여금을 받게 됐습니다. 상여금을 받던 날 조촐하게 회식을 하고 집에 가는 길, 우연히도 우리 둘만 택시를 기다리며 남게 됐는데요. 팀장님 저 앞에 야구 연습장 있네요. 저 어릴 때 동생이랑 저 그물망 안에 들어가서 야구 진짜 많이 했는데. <laughs>
다영 씨, 그럼 우리 술도 깰 겸 저기 가서 10개씩 공치고 더 많이 친 사람 소원 들어주기 어때요?
어? 좋죠. 근데 팀장님, 저 진짜 잘 쳐요.
아. <laughs> 네, 아니 누가 이기는지 해봐야 알죠. 가요.
우와, 속 시원해.
와, 다영 씨 근데 진짜 잘 치네요.
<laughs> 제가 잘 친다고 했잖아요. 저 8개, 팀장님 3개. 제가 이긴 거 확실하죠? 자, 그럼 이제 소원을 들어주실 차례인가? 근데 저 8개 쳤으니까 소원도 8개 맞죠?
<laughs> 와, 다영 씨 물에 빠지면 보따리 내놓으라고 할 사람이네요.
<laughs>
아, 네, 뭐든 들어드릴게요. 말씀해 보세요.
제 첫 번째 소원은요. 이제 저한테 잔소리 금지.
네? 잔소리요?
네, 팀장님이 저만 보면 눈이 이렇게 세모눈이 돼가지고 어찌나 딱딱하게 잔소리만 해야 되는지 저 엄청 스트레스였다고요.
미안해요. 아, 제가 원래 그렇게 딱딱하게 말하는 스타일이 아닌데 다영 씨 앞에만 서면 심장이 두근거려서 말투가 바뀌더라고요.
네? 심장이 두근?
다영 씨도 그 꿈에 그리던 이상형 만나보면 알 거예요. 내 행동이 얼마나 어색해지고 얼굴 근육까지 경직됐는지요. 다영 씨 앞에선 제가 그랬어요. 저 이제 잔소리 절대 안 할게요. 그러니까 남은 7개 소원 우리 만나보면서 천천히 들어드려도 될까요?
네가 있어 좋다, 사랑해서 좋다, 다른 말로 설명할 수 없는 이 기분 너무나도 좋다. 너와 함께
야구 연습장에서 갑자기 고백받은 여자 저 말고 또 있을까요? 제가 그날 날린 시원한 홈런처럼 그날 이후 우리의 사랑도 쭉 홈런입니다.
멋진 말들로 꾸며댈수록 나의 마음.
직장인을 보고서 오늘은 김땡땡님의 사연인데요. 백화점 상품 챙겨드리고, 자, 우리 황동일님이 잘한다 잘한다 다영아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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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영아 나 잘한다. <laughs>
아, 그리고 우리 또 3899번님이
지나가는 식품 쪽 사람입니다. 청과는 유통기한 없습니다. 손으로 관리합니다.
<laughs>
그리고 이제 유통기한 대신 소비기한 철파엠 화이팅 하셨는데요.
아, 깐깐한, 네, 이분도 깐깐한 팀장님 같은데, 예, 또 연기였는데 아무튼 또 이 와중에 우리 또 김태호님은,
와, 대문자 T, 대문자 T. <laughs> 철업디 싱싱 불어라. 이거 나서서 하고 싶었는데 많이 참았죠? 시원하게 한번 보여주세요.
아, 태호님 아니에요. 이거는 이 극중 이 팀장님이 그까지 할 연기는 아닌 거예요. 김연아 댄스까지 이 느낌이었어요. 김태호 씨.
근데 속으론
광고 나와라. 김영철의 파워FM 4부 함께하고 있고요. 우리 김창수님이
끝내기 홈런 하셨습니다.
땅! 네. 자, 그러면 오늘도 우리 홈런 치는 하루 되길 바래요. 우리 철가루 모두 모두.
Open up.
자, 인사할까요?
아니, <laughs> 죄송해요.
뭐 하시는 거예요? 오늘 오프너 지지대는 영철이랑 이제 shut up!
Cheer up. 다영이는